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들 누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어제자에서는 마녀공장이 9%를 찍었고요. 슈어소프트가 5%를 갔다 왔고, 코아시안 쉬었네요. 그리고 그저께 우리 멤버십 종가 베팅이었던 PNT가 방송에는 6만원, 59,000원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62,500원을 갔습니다. 아침에 저는 요거 장이 좀 안 좋아서 시가에 좀 던지세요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갔다 왔고요. 지투파워도 어제 안 갈 것처럼 괴롭히더니 오늘 16%를 찍고 왔고요. 한신기계도 역시 뭐 5% 갔다 왔고, 삼부토건은 1,900원까지라 그랬죠. 얘가 1,924원을 찍었네요. SKC도 오늘 화장품주 움직일 때 같이 움직였습니다. 9% 갔다 왔습니다. 뭐 오늘자 애들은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겼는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구독 잊지 않으셨죠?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비에이치는 보면 오늘 원전 테마주 애들이 다 사실은 다 이 위에서 올라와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얘만 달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얘만 달리기를 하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거래대금이 없냐? 아니요. 1,600억이나 들어왔고요. 여기 뭐 3,000억이 들어왔고 1,600억이 들어왔고 뭐 많이 들어왔어요. 그 재미없게 이렇게 간지럽힌 구간도 있고 이제 하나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얘도 달리기를 막 해줘도 되는 그런 그림이고요. 27,500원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. 12% 있고요. 손절가는 짧게 잡습니다. 24,200원인데 얘가 호가창 지금 와리가리 치고 있거든요. 24,200원 뭐 1% 조금 뭐 지금 400원 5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24,200원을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손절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아마 방송 중간에 24,200원에 갖다 놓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추이를 좀 지켜보면서 접근하는 것도 괜찮은데 얘가 아직 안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이블 에이엔씨고요. 에이블 에이엔씨는 목표가가 여기 넘어가는 그림입니다. 여기 11,000원이 있을 텐데 이렇게 위로 쭉 그려보면 이제 나올 텐데 10% 이상 자리가 있고요. 손절가는 550원입니다. 9,550원짜리 마이너스 2.3%, 여기 위에 610원짜리가 있는데 30분봉으로 보면 550원짜리가 여기 이 정도예요. 여기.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을 안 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, 이거 이탈하면 뭐 무너지고 또 뭐 60선 찍고 120선 찍고 막 이렇게 갈 거니까 약간 힘든 부분이 있어서 9,550원짜리가 손절가가 되겠습니다. 위로는 10%가 넘습니다.
3S고요. 3S인데 얘는 특징이 얘는 쏴요. 막 이렇게 쏘는 그림을 많이 보여줍니다. 이렇게 위로 윗꼬리가 많은, 그러니까 쏘는 이런 그림이 많이 보여주고, 얘는 좀 이건 이상하게 움직인 건데, 얘 스타일이 이런가 봐. 그러니까 장대양봉 하나 쭉 쏘는 그림이 잘 나옵니다. 이렇게 쭉 쏘는 그림이 나오고 이렇게 빠지는 그림을 그렸는데 얘는 살려놨죠. 아직 쏠 자리가 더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3,300원 정도 여기 윗꼬리 있는 요 자리인데 10% 정도 충분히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. 이제 분봉에서는 이제 응집을 시켜놓은 구간이라서 이제 이거를 막 이렇게 올리면서 퍼트리면서 한번 쫙 더 올려줘도 괜찮은 그런 그림이 되겠고요. 여기 위에까지 한번 쫙 쏘면서 올라가도 괜찮아 보입니다. 요런 그림이라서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고, 이게 주식을 켜면 맨 처음에 등장하는 게 얘예요. 얘는 거의 다들 한 번씩은 봤을 만한 그런 그림이 되겠죠. 여기 윗꼬리 매집했던 구간들이 있으니까 3,300원까지는 무던할 것으로 보이고요. 손절가는 2830입니다. 2830 마이너스 3.6%고요. 마녀공장은 좀 전까지도 막 0%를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게 다시 또 27,300원을 달리기를 할 것 같습니다. 5% 이상 6% 이상 달리기를 할 것 같고요. 여기서 2분의 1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이거에서 절반만 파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얘가 화장품주 중에서도 뭐 한국 화장품 제조나 한국 화장품이나 이런 애들은 막 이렇게 막 미친 척 올라갔어요. 근데 얘 마녀공장에 비하면 마녀공장은 뭐 여기에 있고 한국 화장품 제조의 요 부분이죠. 요렇게 미친 척 상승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마녀공장이 미친 척 상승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에는 막 이렇게 올라갈 자리가 충분히 있는데 이렇게까지 막 그 대장 노릇을 할 거라고 기대는 하지는 않아요. 근데도 여기 27,300원 요 자리에서 좀 반만 팔아놓고 혹시나 위에까지 얘가 질주를 한다 그러면 이제 반판 거 가볍게 부담 없는 마음으로 질주를 하면 그때 팔면 되겠습니다. 손절가는 25,000원이 되겠고요. 여기 25,000원짜리를 이탈을 하면 마이너스 2% 정도 되는데 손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구산업이고요. 이구산업도 얘가 이제 음봉이고 별로 그렇게 뭐 이렇게 재미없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인데, 일봉에서는 사실상 뭐 요런 느낌의 자리가 아닐까, 요런 느낌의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빵 이렇게 튀어줘도 되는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
그래서 7,450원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는데 현재가 대비 한 9%가 넘는 가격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손절은 6,700원인데 사실 6,700원 해봐야 여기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. 진짜 얼마 안 되는 가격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상당히 바닥 부분에 지금 위치해 있다. 여기 요 자리가 이제 상당히 바닥 부분에 위치해 있는 자리라서 거의 뭐 빼봐야 뭐 6,700원 뭐 여기 이탈을 할까? 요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응축하고 다시 이제 선 모으고 슬슬쩍 이렇게 해서 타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구산업도 오히려 상승세가 나오기에는 충분한 그림이 아닐까 하는 그림이고요. 7,450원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뭐 화장품주도 있고 원전주도 있고 좀 이제 약간 들간 주식도 있고 뭐 처음에 뜨는 보이는 종목도 있고 뭐 산업주도 있고 막 이렇게 있는데 융통성 있게 접근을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요. 장세가 그닥 그렇게 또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. 이게 또 이러고 있어요. 아주 뭐 사람을 쥐어짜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좀 융통성 있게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